십자가의 의미. 우리가 큰 회사에는 그 회사를 상징하는 회사 마크가 있습니다. 또한 사회단체에도 그 단체를 상징하는 그 마크가 있고, 또 대학교에도 그 대학교를 상징하는 학교 마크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기독교를 상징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은 곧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교회가 세워지는 곳에는 반드시 십자가가 세워져서 교회라고 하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이요 또한 교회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 십자가는 오늘날 전 인류가 흠모하는 위대한 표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복음이 들어간 나라와 민족마다 십자가를 액세서리로 목걸이, 귀걸이를 만들어 걸고 차고 다닙니다. 그러나 사실 십자가가 본래부터 그렇게 자랑스럽고 영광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는 라틴어 크룩스라고 하는 말에서 나온 것으로 고문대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인간이 만든 형벌 가운데 가장 잔인하고 참혹한 형벌이었던 것입니다. 십자가는 본래 로마 제국 시대에는 극악한 죄를 짓거나 특히 반역죄를 범한 자들을 처형하는 사형틀이었습니다. 이런 처형 방법은 고대 셈족 사이에서 극한 죄를 범한 자를 나무에 달아 죽이는 그런 풍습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나무에 매달아 죽이는 사형법이 나오는데 이렇게 죽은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1장 22절 23절에 보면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하였으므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당연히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 이전 시대까지는 저주의 표상이요 지옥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이 저주 십자가, 지옥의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인류의 죄를 속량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그 저주와 지옥의 십자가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예수님이 빌라도 법정에서 갖은 고문을 당하시고 조롱과 멸시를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갑니다. 통상은 이 십자가를 메고도 골고다에 올라갈 때 가다가 쓰러지고 또 채찍에 때려서 다시 이렇게 세워서 메고 또 몇 발짝 가다가 또 쓰러지고 또 몇 발짝 가다가 또 쓰러집니다. 근데 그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구경을 하고 있다가 예수께서 더 이상 그것을 갈 수 없다는 것을 안 이 로마 병정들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을 강제로 끌어들여가지고 그 십자가를 메게 해서 결국 골고다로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입히시고 양손에 양발에 대못을 박히고 그리고 머리에 가시관이 쓰여 있고 그리고 높이 달리셨습니다. 창자죽과 창자죽, 못자죽, 그리고 채찍에 맞은 자죽, 그리고 머리에 가시관 쓰신 자죽에서 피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줄줄 흐르는 그 피에 태양열 밑에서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그래서 로마 병정들이 쓸개 탄 포도주를 장대에 달아서 예수님 입에다가 대줍니다. 그러나 그것은 뭐냐? 고통을 조금이라도 강하게 하는 그러한 약발이 드는 진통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포도주를 마심으로 인해서 정신이 몽롱해지겠죠. 그러니까 고통을 좀 덜 감수가 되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맛을 보시고 입에 대보시고 그것을 마시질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난을 달게 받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 옷을 홀랑 벗겨가지고서 그들이 제비뽑아 나눠갖고, 그리고 예수님 머리 위에는 좌편과 우편 강도가 달렸는데 좌편 우편의 강도에는 강도라고 되어 있지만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 죄파가 붙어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며 조롱하고 모욕합니다. 가로되 사흘 만에 성결을 치른다는 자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여 와라. 네가 거기서 내려와봐라. 그럼 우리가 믿겠다라고 갖은 욕설과 조롱을 멸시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고난을 다 받으시고 그 수모를 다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내가 다 이뤘다고 선언하고 운명하시고 무덤 속에 들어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의 영광을 나타내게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주님께도 속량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저주와 치욕의 십자가에서 새로운 의미를 부과했는데 그 새로운 의미가 무엇일까? 오늘 우리가 그 진리를 캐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째는 이 십자가는 영원한 속죄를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로 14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장래 좋은 일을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하며 양심으로 죽은 행실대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그랬습니다. 구약시대 성도들은 자신의 지은 죄를 용서받으려면 염소나 양이나 송아지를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갖다가 줘야 됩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안수하고 그 죄인의 죄를 다 짐승에 전가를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그 짐승을 잡아서 피를 뿌림으로 인하여서 그 사람의 죄를 사함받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 죄를 사함받는 이 예식은, 이 제사는 영원한 것이 아니면 단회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짐승을 잡아야 되고 또 짐승을 잡아야 되고 반복적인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어린 양 번제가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온몸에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심으로 인하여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과거에 지은 죄, 현재에 지은 죄, 미래의 죄까지도 완전하게 속량받는 이 영원한 속죄가 있는 것입니다. 이건 영원히 죄를 사함받는 능력이 이 속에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보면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피가 없이는 죄사함을 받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시대 성도들은 짐승을 잡아서 그 피로 제사를 드림으로 죄를 사함받았지만 오늘 우리들은 양을 잡고 송아지를 잡고 염소를 잡을 필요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몸체 피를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은 원죄로부터 시작해서 자범죄까지 몽땅 사함받는 권세가 이 십자가 위에 달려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 대속의 은혜는 속죄가 있는데 이건 영원한 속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우리가 히브리서 10장 10절 12절의 말씀 보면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사 그랬어요. 제사장들은 반복된 제사를 다시 드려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영원한 번제물이요 또한 영원한 제사를 주셔서 단번에 자기 몸을 깨뜨려 드리심으로 인하여서 영원한 속죄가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지난날의 죄를 다 용서받았거니와 또 오늘 짓는 죄를 용서받고 또 내일 지을 죄도 다 용서받을 수 있는 권세가 십자가에 달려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기를 고린도전서 1장 18절도 십자가 도가 멸망하는 자들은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영원한 속죄를 의미하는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영원한 구원의 상징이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십자가는 영원한 화목의 의미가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 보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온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해 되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몸짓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누구를 막론하고 무엇을 막론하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하늘과 땅을, 이웃과 이웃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 말씀으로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케 하려 하심이라 원수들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했습니다. 아담 이후 모든 인류는 하나님과 원수지간입니다. 왜 하나님과 원수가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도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기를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네 임으로 먹되 할지라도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이를 따먹지 말아라. 그걸 먹는 날은 정녕 네가 죽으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죽으리라고 하는 의미는 육신의 죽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명, 영혼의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 멸망받는 것, 지옥으로 가는 것, 이것이 바로 둘째 사망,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류는 하나님의 원수가 됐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죄를 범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죄를 가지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원수였어요. 하나님께 버림받고 그리고 영원한 멸망으로 지옥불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대로 다 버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사 십자가에 달려 몸짓의 피를 죽게 하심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화목케 하는 제물로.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과 원수됐던 관계가 하나님과 화목되어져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게 되었고 그리고 영생을 얻는 은혜를 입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모든 사람과 원한을 맺은 사람과 서로 용서하고 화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죽하면 제단에 네 제물을 놔두고 빨리 가서 네 형제와 화해하고 와서 제단에 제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도 남을 미워하는 마음, 원한 맺은 마음, 그런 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여러분 가운데 서로 원한 맺힌 것이 있다라면 화해하시기를 바랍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화해해야 됩니다. 화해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습니다. 기뻐하지 않는 것이에요. 예배를 드려도 아니 받지를 않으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내 가족 가운데서 서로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오해를 풀고 이해를 하고 용서를 해야 됩니다. 화해를 해야 됩니다. 부자지간에도 부모지간에도 자식지간에도 모두가 다 마음에 상처가 있어가 쓴뿌리가 있어가지고서 겉으로는 가족이라 하니까 어쩔 수 없는 속으로는 미워하고 있고 원한 가지고 있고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족과도 화해해야 되고 내 이웃과도 화해해야 되고 화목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도 불구하고 화목하고자 화해하고자 당신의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이셨습니다. 그래서 화해손을 내미셨는데 우리가 내 이웃에게 화해손을 못 내민다고 하면 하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저버리는 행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 이웃과 원한을 가졌다면, 미운 마음을 가졌다면 오늘 이 시간으로 다 풀어버리고 화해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마음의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원한 가지고 있는데 기도가 나옵니까? 원한 가지고 있는데 기도가 드린다 하나님 받으십니까? 원한 가지고 있는데 예배를 드린다 하나님 받으시겠느냐 이 말이죠. 그러므로 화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 풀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죽이면서까지 우리에게 화해를 요청하셨는데 우리가 무슨 원한이 있다고 그 화해를 못한단 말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하늘과 땅, 이웃과 이웃의 화목을 상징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셋째로 십자가는 영원한 사랑의 의미입니다. 우리 기독교를 가리켜서 사랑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 몸에 피를 죽이시면서까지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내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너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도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다. 얼마만큼 독생자를 죽이시면서까지 죄값을 독생자 아들 목숨으로 죄값을 치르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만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골고다 산에 당하신 고난의 십자가, 치욕의 십자가는 영원한 저주의 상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는 사랑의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죄와 허물로 인하여 영원히 멸망받을 수 없는 죄인들을 대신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몸짓에 피를 죽게 하시고 죄인들을 죽음에 살려주심으로 하나님의 깊고도 높고 넓으신 사랑을 깨닫게 하는 것이 곧 십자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십자가 목걸이, 십자가 귀걸이 차고 다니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원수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미움과 분노가 있어서도 안 됩니다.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돌려댈 수 있는 그런 용서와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배신한 죄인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이시면서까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누군들 사랑하지 못하겠습니까? 우리는 내 가족을 사랑하십시다. 내 이웃을 사랑하십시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다. 예수님을 사랑하십시다. 성령님을 사랑하십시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십시다. 옆에 사람이 한번 인사해보세요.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진심으로. 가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내 심령 속에서 우러나오는 정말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사랑해. 예, 우러나오는 사랑. 할렐루야. 여러분, 십자가는 사랑의 상징이요 사랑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니시는 분 계시지? 십자가 귀걸이 하고 다니시는 분 계시지? 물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 의미를 알아요. 근데 뭣도 뭣도 모르면서 말이야. 교회도 안 다니면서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니고 귀걸이 웃기는 얘기예요. 무슨 의미도 모르고 그냥 남이 하니까 덩달아서 하는 거예요. 예. 십자가 의미도 모르고 귀걸이하고 목걸이 다녀. 가서 그런 사람 다 끌고 와버려 그냥. 왜 그러느냐? 의미도 모르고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니고 귀걸이 하고 다니면서 그러고 가서 술집에 맥주 마시고 앉아있다니까 이게 사람 미치는 거야 이게. 예? 그러고 가지고 소주 마시고 앉아있고 말이야. 이게 말이 되냐 이 말이야 여러분. 여러분, 그 사람을 바라볼 때 다른 사람의 제3자 볼 때 어떻게 생각해? 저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도 저렇게 술 먹네? 이렇게 오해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귀걸이 십자가하고 목걸이 하고 다니면 끌고 와서 교회 예수 믿게 만들고 십자가 의미를 알고 달고 다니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십자가는 사랑의 종류입니다. 사랑의 상징이고 사랑의 의미예요. 십자가는. 모든 사람 죄인들을 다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넷째는 십자가는 영원한 승리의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주님께서 최후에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내가 다 이루었다. 그리고 운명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세상에 대한 승리, 죄에 대한 승리, 율법에 대한 승리, 사함에 대한 승리, 마귀에 대한 승리의 결과요. 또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대한 질병과 저주에서 건강으로, 가난과 저주에서 부유함으로, 멸망의 저주에서 생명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루어놓으신 승리의 결과의 고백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그랬죠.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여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 입었도다 했습니다. 예수님의 채찍을 맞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 대속의 은혜로 우리들의 질병이 다 고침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병들어도 고통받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내 병 다 가져가시고 채찍을 맞아주셨다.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치료가 되어지는 거예요. 또 우리가 갈라디아서 3장 13절 14절의 말씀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가난의 저주를 다 걸거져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안에 들어가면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아브라함은요 우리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복을 다 누렸잖아요. 건강과 장수와 자손과 그리고 재물의 복 다 받으세요. 여러분 그 복이 여러분 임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기 원하시는 분만 두 손 들고 아멘 하십시다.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한 사람은 꼭 그대로 계세요. 두 손을 못 든 사람은 못 든 대로 그냥 그대로 못 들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골고다에 달려던 십자가의 공기 피 흘려 죽으신 예수의 은혜를 믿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아브라함의 복이 임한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은 은과 금이 풍부했습니다. 여러분 생활이 들어가 풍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승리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승리할 수 있도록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에 보니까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리고 밝게 되면서 십자가 승리하셨느니라 말씀하셨고, 우리 인류의 창조한 역사 속에 죄악과 무지 불법으로 죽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이제 우리는 승리하게 되었고, 모든 인류를 죄악의 구렁텅이에 이끌고 갔던 그 지옥으로 끌고 갔던 마귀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멸망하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승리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십자가는 승리의 상징이에요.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 십자가를 목걸이 크게 하고 다니고 귀걸이 크게 하고 다니세요. 여러분들은 날마다 그리고 승리하는 삶을 살으세요. 가난의 저주가 왔으냐? 나는 십자가로 승리한다. 사탄아, 가난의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질병이 왔습니까? 십자가 딱 거기 하고서 나는 예수 이름으로 질병아 떠나갈지어다. 하고 승리하세요. 천주교 되면 이렇게 그렇게 못하세요. 마음속으로 할렐루야. 십자가를 우리가 승리의 상징이야. 아멘. 이 의미를 알고도 십자가 목도를 하고 귀걸이를 하고 다녀야지. 그거 메고 술집에 가도 되겠냐 말이야. 다섯째는 십자가는 영광스러운 부활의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하나의 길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나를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무덤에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이 땅 위에 부활의 새 역사를 창조해 놓으셨습니다. 주님의 그 고통스럽고 지옥스러웠던 십자가 고난 위에 죽음이 없었다면 부활의 영광의 아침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모든 믿는 자의 부활의 천지를 내어주셨어요. 저주의 영광의 부활로 사망 권세, 마귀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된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천군천사를 거느리고 공중에 강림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 무덤 속에 잠자던 성도들이 부활해서 공중으로 올라가게 될 것이고, 살아있는 성도도 호련히 유가 몸에 신령한 몸으로, 약한 몸에 강한 몸으로, 썩을 몸에 썩지 아니하는 몸으로, 병드는 몸에 병들지 않는 몸으로, 늙는 몸에 늙지 않는 몸으로, 영원히 사는 몸으로 변화돼서 구름을 타고 올라가서 영원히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 여러분, 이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네? 언제 내가 육신의 장막에 무너질지라도 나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도 영생 복락을 누린다. 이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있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으면 구원 못 받아요. 교회 다녀도. 대신나를 하면서 우리 할머니 성도님들한테 이걸 물어보면 아직도 진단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여러분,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죽으면 천국 갑니다. 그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십자가에 몸찢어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 지낸 게 3일 만에 부활하심이요 나도 그와 같이 됩니다. 나는 영원의 생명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근데 따라서 하셔야죠. 안 하신 분이 있어요. 딱 하면 붙여면서 구원 안 받으시려나 봐. 구원 받으셔야 돼요. 여기 있는 분들도 확실하게 구원 받아야 돼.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서는 다 구원받아 천국 갈 것 같으죠? 가서 봐야 해요. 여기서 모든 사람이 있을 거야, 아마. 아이고, 주여. 예? 모든 사람이 있다니까 가서 보면은. 여러분, 이 구원 없이 다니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확실하게 확신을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확실하게 가지고 다니셔야 말이야. 할렐루야. 네. 구원은 장차가 아니라 지금에 지금 이루어져 있어요. 지금 이루어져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사람은 내일 죽을지 오늘 죽을지 아무도 몰라. 그 죽었을 때 바로 육신의 장막 무너질 때 천국으로 올라가야지. 내년부터 잘 믿고 내년부터 구원받을게 한 사람은 그 순간에 어디로 갑니까? 멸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이 중요한, 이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 가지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라도 나는 무덤 속에 있을지라도 부활해서 올라갈 것이고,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시면 변화해서 올라갈 것이고, 이것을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달리신 예수만 믿어서는 안 돼. 부활하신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마지막 하나 더 말씀드리면 십자가는 영원한 구원의 의미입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의미요 생명의 의미잖아요. 그러면 교회마다 십자가를 달고 구원의 방주인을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곳에 가면 구원을 얻고 그곳에 가면 생명을 얻는다는 거죠. 예. 제가 있잖아요. 개척해가지고서는요. 개척해가지고 개척 때는요. 생각이 좀 안 해요. 개척 때는 하여튼 서울만 갔다가도 오후에 해만 떨어지려면 막 달려오는 거예요. 그냥. 세상 다 버려두고 뭐 다 버려두고 교회가 왜 그러냐? 십자가 불 켜려고. 그럼 십자가 불 켜는 것이 무엇이 대단한 것이라고 지금 생각하면, 십자가 불을 못 켜면 무슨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줄 알고 방주가 아닌 줄 알고 그냥 그러면 십자가 불 못 켜가지고 안 나가고 오는 거예요. 더 있다가 와도 되는데. 그래 와서 십자가 못 켜. 그 당시에는 뭐 자동이 없었잖아요. 전부 수동으로 켜야 되니까. 네? 불을 올려줘야 되니까. 지금은 십자가 불 달아도 말고. 김집사 불 나가는 거 봐줘. 이틀이고 3일이라도 주는 거야 그냥. 너무 무리해졌어 지금. 여러분, 십자가는 구원의 방주의 표상입니다. 이 십자가 있는 곳에 가야 돼요. 근데 십자가 있는 곳에 가든 가되 잘못 가면 안 돼요. 십자가를 달고 이단도 있어. 십자가 다루는 이단도 있어. 무조건 십자가를 다루는 아니야. 정통 교단을 찾아가야 돼. 할렐루야. 정통 교단. 우리 초교파적 인정되는 정통 교단 가야 돼. 아무데나 십자가 달렸다고 다가서는 안 돼. 다 이단들도 광명 천사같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자기들 이단 표시하면 들어옵니까? 그러니까 똑같이 기성회와 같이 흉내를 내면서 속에는 발톱을 웅크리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옥으로 끌어가는 거. 사탄의 앞잡이 되니까. 우리가 잘 구별을 해야 돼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주의 십자가, 고난의 십자가, 지옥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달려죽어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저를 믿기만 하면은 영원히 씻지 못할 죄에서 영원히 씻음받는 속죄 십자가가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과 원수됐던 죄인이 하나님과 화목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고, 죄와 마귀의 종노릇된 자가 예수 이름으로 승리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군병답게 복음의 나팔수가 돼서 하나님의 뜻 이루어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삶 속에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고난보다도 우리가 덜할 테니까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부활의 소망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이 부활이 될 것입니다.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말씀 생각하며 우리 뜨겁게 기도하십시다. 우리 주여 일장.